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하는 사상은 곧 심판을 부인한 것으로 이어집니다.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호색적이고 부도덕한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사상과 행위는 교회 밖에서 몰래 들어온 것으로 그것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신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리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일 절은 거짓 교사들의 정체입니다. 베드로는 앞에 성령에 영감된 선지자들에 대해서 언급한 후 그들이 활동하던 바로 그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역사가 현재에 중요한 교훈을 준다는 것을 성도들에게 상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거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듯이 앞으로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악의 세력을 다 멸하실 때까지 사탄의 시험은 그 양상을 달리하면서 계속될 것입니다. 사실 거짓 교사들은 이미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후서가 미래형으로 말하는 이유는 그의 메시지가 유언적인 것이며 그가 떠난 후에 더 염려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베드로후서는 거짓 교사들의 행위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고 들어옵니다. 여기서 멸망케 할 이단은 사도들의 복음과 다른 것으로 헬라 사상의 영향을 받은 왜곡된 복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둘째, 자신들을 사신 주를 부인합니다. 베드로서는 거짓 교사들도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그리스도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두 가지 면에서 주를 배신했습니다. 교리적인 부인과 실천적인 부인입니다. 먼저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함으로 배신했고, 그 다음은 부도덕한 행위를 가르치고 행함으로 배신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하는 것과 부도덕한 행위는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심판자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부인하기에 그들은 불의를 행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거짓 교사들은 멸망을 자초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르침이 자유를 준다고 주장하지만 사실 그것은 자유가 아닌 멸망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진리를 떠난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전에 스스로 멸망을 자초합니다.
이 절은 거짓 교사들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부도덕한 행위 중 대표적인 것은 성적 부도덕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심판으로부터 자유하고 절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행한 이유는 복음에 대한 왜곡된 이해 때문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왜곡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아마 바울이 가르친 이신칭의에 대한 반율법적인 곡해일 수도 있고 혹은 헬라 사상에 근거한 복음의 왜곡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의한 행위는 교회 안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향을 줄 것이며 그로 인해 진리의 도가 모욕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리가 이방인들로부터 모욕을 당하게 되는 것은 바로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부도덕한 행위 때문입니다. 삼 절은 거짓 교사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탐심은 모든 거짓과 속임수의 아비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재림에 대한 사도들의 가르침이 교묘하게 지어낸 이야기라고 비판했는데 이제 저자는 이 말을 그들에게 되돌려줍니다. 교묘한 거짓말을 지어내는 사람들은 사도들이 아니라 그들입니다. 그들은 탐욕에 사로잡혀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성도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지체되지 않고 속히 임할 것입니다. 여기서 심판과 멸망은 의인화되어 그것이 졸거나 게으름을 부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신이 졸거나 잔다는 것은 무능한 신에 대한 경멸적인 표현입니다. 심판에 대한 회의주의자들은 심판이 어디 있느냐, 심판이 이렇게 더디냐라는 말로 조롱했습니다. 베드로는 회의주의자들의 주장을 그들에게 되돌려줍니다. 하나님은 결코 졸거나 게으름을 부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불의한 자들에게 신속히 임할 것입니다. 사 절에서 구 절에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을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사 절에서 오 절은 타락한 천사와 노아 시대의 심판입니다. 베드로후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을 과거 역사적인 증거를 통해 증명합니다. 먼저 범죄한 천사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합니다.
유다서는 이 범죄한 천사들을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약에는 이들에 대한 심판이 기술되어 있지 않지만 유대교 전승을 담고 있는 에녹 일서 육 장에서 십구 장에 묘사되고 있고 유다서 육 절에도 그 표현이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그 천사들의 상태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할 때까지 지옥에 감금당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단죄하셨지만 완전한 심판은 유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거짓 교사들과 관련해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과 유보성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심판에 대한 또 다른 역사적 증거는 노아 시대의 불의한 자들입니다. 여기서 의를 전하던 노아는 당시의 불의한 자들과 대비됩니다. 베드로서는 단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만 말하지 않고 구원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들을 구원하시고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과거 역사가 증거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입니다. 심판에 대한 마지막 증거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특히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후세에 대한 본으로 삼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시대의 불의한 자들이 불심판을 받아 멸망한 것처럼 앞으로 다가올 종말론적인 심판도 불의한 자들에게 불로 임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마 베드로서는 거짓 교사들과 그 추종자들을 소돔과 고모라 시대의 불의한 자들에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불의한 자들은 심판을 하기 위해 내려온 하나님의 천사들을 업신여기고 그들을 성적인 대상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을 업신여기고 호색하는 거짓 교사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불의한 자들처럼 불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의인의 구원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베드로서는 롯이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 때문에 고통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롯의 심령이 상했다라는 표현에서 그가 받은 고통은 외적인 핍박으로 인한 육체적 고통이 아니라 불의한 행실을 보고 들어야 했던 내적이고 영적인 괴로움을 가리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의로운 자들은 불의한 일을 볼 때 심령의 고통을 느낍니다. 구 절은 의인의 구원과 불의한 자들의 심판입니다. 불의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무차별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의 심판 중에서도 반드시 의로운 자들을 건지십니다. 심판과 구원이라는 주제는 베드로후서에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중적인 기능은 불의한 자들에 대한 경고와 동시에 고통 가운데 의를 행하는 자들에 대한 격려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심판 때까지 지옥에 던져 놓으셨습니다. 노아 시대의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시려고 홍수를 내리셨고 소돔과 고모라의 무법한 자들을 심판하셔서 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하지 않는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거짓 교사들이 당장 득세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반드시 벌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멸망할 거짓 교사들의 말에 속지 않도록 하나님께 분별력을 구하기 원합니다. 둘째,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온 세상을 심판하는 가운데서도 노아와 그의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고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실 때도 의로운 롯을 건지셨습니다. 경건한 자를 지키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불의한 자들의 음란한 말과 행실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